바나나.
먼저 base coat를 발라줍니다. Curing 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화이트, 블랙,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옐로우 컬러를 full coat 해줄게요. Curing 해줍니다. 한 번 더 반복해줍니다. Curing 해주세요. 자, 이제 여기부터 중요한데요. 이렇게 세필붓을 준비해 주시고요. 화이트 컬러 한 방울, 블랙 컬러도 한 방울, 한 방울씩 덜어줍니다. 그 다음 이 화이트 컬러 소량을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자, 이제 점을 찍어줘야 되는데요. 어느 지점에 찍어줘야 되냐면, 자, 요렇게 본인 네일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요 바디 부분 있죠. 요 큐티클부터 요 피부 있는 부분까지 자라난 네일 빼고요. 요렇게 했을 때 요 부분 아래로는 옷을 그려줄 거고요. 만약에 네일이 아주 짧으신 분들은 거기서 살짝 들어오시면 돼요. 한 요만큼, 한 2mm 정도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자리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요 끝에 맞춰서, 그리고 요 나머지 위에 남은 바디 있죠? 요 바디의 길이를 2등분을 해준 부분에는 안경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자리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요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요렇게 길이를 봤을 때 위치를 표시를 잘 해주셔야 돼요. 반대쪽도 대칭이 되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좌우 대칭이 되게 표시를 살짝 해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에 살짝 아래에 직선을 그어주세요. 그리고 끝부분이랑 이어줍니다. 이렇게 밑그림만 그리는 작업인데요. 일단 이렇게 밑그림 표시를 해주시고요. 안경을 그릴 위치도 밑그림으로 살짝 표시를 해줄게요. 자, 중앙이 되는 부분 있죠? 중앙이 되는 부분에 점을 콕 찍어줍니다. 이렇게 위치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도트봉 있으신 분들은 이 도트봉으로 이렇게 눈 위치를 맞춰주시는데요. 눈 크기는 한 3분의 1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 그려놓은 거 보니까 한 3분의 1 크기로 그려줍니다. 이 상태로 큐어링을 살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옷을 그려줄 건데요. 아까 그렸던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1.5에서 2mm 두께로 라인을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요 네일을 4등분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간단하게 말해서 가운데다 점을 콕 찍고 요 나머지 부분의 가운데 또 반을 나눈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살짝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상태로 10초 큐어링. 이 상태에서 라인을 또 그려줄 거예요. 같은 두께로 화이트 라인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자, 이 상태로 또 10초 큐어링. 이제 블랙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자, 지금 아래 화이트 컬러로 짧게 한 줄 그렸잖아요. 요거랑 같은 위치에 라인을 살짝 이쪽도 그 다음에 칠해줍니다. 이렇게 10초 큐어링. 근데 아마 네일이 짧으신 분들은 요 위에 라인 있죠? 첫 번째 줄 그리고 끝나실 수도 있어요. 그 점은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서 끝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비율을 맞추려면 여기서 끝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부분 다 줄무늬, 이 부분 다 줄무늬 처리를 할 거니까 자, 이제 적당한 비율로 이렇게 하나씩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얇게 라인을 한 번 더 따줄 거예요. 10초 큐어링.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그려줍니다. 10초 큐어링. 한 줄 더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그리셨으면 여기서 딱 끝이 아니라 블랙 젤로 이렇게 라인을 연장해주세요. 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로 또 10초 큐어링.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줄무늬를 반복해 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컬러를 발랐을 때 프리 엣지 부분도 이렇게 화이트로 끝나신 분들은 화이트를 발라주시면 되고, 저처럼 블랙으로 끝나신 분들은 블랙을 이렇게 프리 엣지에 발라주셔야 어색함이 없어요. 짠! 되게 귀엽죠? 요렇게 하셨으면 30초 큐어링 해줄게요.
자, 이제 눈을 그려줘야겠죠? 근데 눈 알은 벌써 그려놨으니까 화이트 컬러를 쓸 일은 이제 없어요. 아주 소량 말고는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요 안경 밴드, 그레이 컬러를 그려줘야겠죠. 자, 그래서 요 남아있는 요 젤에 블랙을 섞어서 적당한 그레이 컬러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적당히 마음에 드는 그레이 컬러를 찾으셨으면 이제 안경 라인 위치, 요 눈알 부분에, 요 눈의 중앙 부분, 중간 부분 위치를 잘 맞춰서 일자로, 일직선으로 쭉 빼줍니다. 반대쪽도 위치 먼저 잡아줄게요. 자, 그리고 생각보다 미니언의 그 안경 밴드가 굵더라고요. 그래서 좀 굵게 한 요 정도 두께로 쭉 빼줄게요. 자, 이제 대충 대칭이 됐으면 10초 큐어링 해줄게요. 자, 그리고 안경 라인 테두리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셨으면 큐어링 해줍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그리셨으면 요 입 부분도 그려주고 눈 부분도 마무리 작업을 해줘야겠죠. 저는 지루해 보이는 미니언을 그릴 건데요. 요렇게 가운데 부분쯤에 직선을 요렇게 그려줄 거예요. 만약에 뭔가 장난스러운 미니언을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살짝 아래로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살짝 아래 라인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전형적인 지루해 보이는 미니언 하실 분들은 요렇게 위쪽으로 라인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표정에 맞게 입을 그려줘야 되는데요. 장난스러운 입은 당연히 스마일이고 좀 지루해 보이는 입은 약간 처진 입을 그려줘야겠죠. 저는 먼저 입부터 그려줄게요. 먼저 가운데 점 찍고 이렇게 입을 그려주셨으면 10초 큐어링 해줍니다. 자, 그리고 눈꺼풀을 칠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옐로우 컬러 아주 소량, 한 방울도 안 되게 소량만 덜어주시고요. 요 3분의 1 정도 감은 눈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어주셨으면 큐어링 해주세요. 자, 이제 블랙 젤로 눈이랑 눈 라인을 따줄게요. 먼저 눈을 그려줄게요. 자, 몬스터볼을 생각하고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셨으면 3초 정도 큐어링을 해주세요. 3, 4초 정도 큐어링을 해주시고요. 눈꺼풀 가로 라인을 따줄 거예요.
이렇게 따셨으면 도트봉 없는 분들은 그냥 붓으로 하셔도 돼요. 화이트 컬러를 콕 찍어서 이렇게 살짝 화이트 컬러를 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큐어링 해줄게요. 자, 이렇게 끝내셔도 되고요. 겉에 요 안경 테두리 아웃라인까지 다 따셔도 되거든요. 저는 아웃라인까지 다 따보도록 할게요. 짠! 요렇게 라인까지 다 땄습니다. 이렇게 또 끝을 내셔도 되고요. 저는 머리까지 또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제 큐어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p coat로 마무리 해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미니언 네일 완성!